이제 에란겔에서의 매치가 준비가 거의 완료됐다고 합니다. 오늘 준비된 네 번째 매치 함께 만나보시죠.
어, 하지만 이거 다나와 입장에서는 굳이 무리할 필요는 없긴 하지만 근데
서울이 오고 있어요.
아, 이건 이 대 일 만들겠다는 건가요?
이게 네 이게 야스
아니면 태워서 도망가겠다는 건가요? 아, 지금 뭐 중간에서 눈치 보고 있을 상황이 아닙니다. 그냥 계속 떠나야 됩니다.
어우, 어이구, 네.
어, 이거 뭐죠?
도수치료, 도수치료.
아,
<laughs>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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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도수치료 받고 있고 일어날 겁니다 곧.
허리를 피라라.
그렇죠. 타입
나비가 역전할 수 있는 그 구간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오, 그리고 이건 사냥인데요.
자, 주유소.
오
이거는 종아리를 때려서 한번 혼을 내겠다는.
근데 이 싸움을 좀 빠르게 끝내야 될 것 같아요. 두 명의 이 프렌들리 파이어 선수가 지금 뒤쪽에서 다가와주고 있기 때문에 뒷각이 열릴 수 있습니다.
자, 잘 맞춰주긴 했어요. 자, 이노닉스 체력사.
자, 괜찮아요. 천천히. 안 싸워주면서 천천히.
살루트가 기절했고요.
그렇죠!
수류탄, 수류탄. 아!
아!
자, 이러면 두 명 기절 상태.
자, 로키 선수가 잘라줘야 살 수 있습니다.
로키가 중간에 끊어줄 수 있을지.
다나와.
자, 픽셀은 체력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자, 로키가 잘라주, 어, 잘랐어요.
어, 잘랐어요, 잘랐어요.
잘랐어요.
로키 두 명. 아, 한 명 확킬이었군요.
서울 선수가 먼저 한 명을 좀 잡아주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자, 소리는 들었어요.
자, 수류탄, 수류탄, 골인 시키기.
자,
안쪽으로 넣어주고.
골인!
들어가기만 더.
자, 들어왔어.
골인!
자, 아,
들어. 아, 기절이
아니, 이게 기절을 안
아니 이게
안 했어요.
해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제발.
자, 반대쪽으로.
자, 화염병도 있어요. 화염병.
자, 묻었어. 어, 데미지 들어갔습니다.
네, 데미지는 들어갔는데, 자, 여기서 소리 들으면서 같이 해볼까요? 그렇죠, 로키!
자, 엎드려 있는 거.
누워있는 거!
자, 자 소리 안 들리죠?
자, 누워 있는 거. 자, 좋, 좋습니다.
오줌 뜯는다!
좋습니다. 아, 다나와 살루트 살리면 돼요.
아!
아, 벨모스가 살루트를 데려갔습니다. 자, 강가를 따라서 북쪽으로 갈지 남쪽으로 갈지. 북쪽으로 가게 된다면 젠지와 디플러스 기아 쪽이, 어, 작은 야스나 쪽의 중심입니다.
오.
자, 디플러스 기아는 한번 뭉쳐봐도 될 것 같고요. 이런 위치에서 조금은 다른 팀들에 비해서 킬 포인트를 많이 먹을 수는 없지만 참호 지역이 괜찮거든요.
입니다.
그렇죠. 다나와는 지금 수가 두 명밖에 없기 때문에
Riding shot, riding shot, riding shot!
어, 조심해야 돼요.
안 해요!
차량.
어...
지나갑니다.
아, 로키 기절.
아, 이걸 또 건져내나요?
자, 그리고 퍼펙틱스 해우소 쪽에.
어, 이거 건드릴 순 없죠. 네, 트위스트 마인즈 지나가야죠.
네. 왜냐면 디, 디플러스 기아가 저기 개미지옥 쪽에서 쏴주기 때문에 여기를 건드릴 수는 없어요. 지금 단계에선.
자, 아래쪽 도로 단차에 일단 버티고 있는 트위스티드 마인즈인데요.
흠.
자, 피오가 스페이스백 기절시켰고요. 쪽 창문으로 오히려 던져주고 있고 서리가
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저 잘
오, 잘
아이고.
피했어요. 잘
빠졌어요.
네.
피했어요.
자, 근데 어쨌든 디플러스 기아는 이거 <laughs> 약간 예능처럼 보고 있었거든요.
<laughs> 자, 스페이스맨 기절시키고 확kill 찍으러 옵니다.
네.
근데 아,
아, 디디팀 이동하다가 에모피그 또 기절이고요.
네, 이게 젠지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힌트가 됐어요.
아까 전에 확킬을 한번 찍으면서 그 이동 행렬이 어떻게 되는지를 지금 킬 로그로 굉장히 빠르게 확인을 했거든요.
음. 아, 그리고 트위스티드 마인즈가 아까 서울 잡 서울 잡으려고 투척무기 그렇게 안 썼으면 여기서 더 버틸 수 있거든요.
아, 그렇죠.
지금 소진을 많이 했고 스탈버 쪽에서의 패트리코로드와 소닉스의 대결입니다.
네. 크게 회전한 두 팀이 지금 스타버에서 만난 상황인데, 야, 이게 어떻게 보면 소닉스가 뒤를 어, 패트리코 로드의 뒤를 살금살금 잘 쫓아왔어요.
네.
차량 세 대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창고 쪽에서 때려주는 그 각을 이용해서.
어, 제니스.
근데 디플러스 기아가 응해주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리드샷.
오, 잠깐만요.
아,
아, 제니스!
와!
제니스 태민 확킬.
그 젠지 같은 경우에도 디플러스 기아의 두 명의 선수가 위쪽으로 빠지다 보니까 이 집단지 우선 정리해서 사 대 이 구도 만들면 편하게 우리가 위쪽까지 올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건데
음?
뒤지구폴의 수류탄.
이거는 제니스 선수가 수비를 너무 잘해줬죠.
자, 이제이도 기절시켰고 태민에게도 데미지를 넣어줬고요.
네.
피오의 수류탄이 창문 안으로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위쪽으로 올라오는 서클 중에 비중이 중요한데요. 아!
오!
비중이 중요한데 다 빗나갔어요, 한국팀은!
야, 이러면 데이트레이드 게이밍과 나비 쪽으로 자기장이 붙었습니다.
아, 나비가 이번 매치 때 어, 이 정도의 위치와 그 전력 유지하고 있다면 십오 킬 정도는 넉넉히 뽑아낼 수 있을 법한 판이 깔렸는데요.
음. 블루존 수류탄의 데미지를 좀 받고 있고요. 이제이를 살릴 수 있나요? 화염병 계속 또 던져주고 있는 피오입니다.
어?
어, 붙었어요.
자, 이거 화염 붙었죠.
어? 기절 아닌가요, 이거?
이제이를 또 살렸고요.
자, 체력이 가득 차 있어서 지금 기절을 안 한 것 같습니다.
아, 이쪽 아웃서클인데 서로 전투를 좀 빨리 끝내야 되는데요.
네. 대박.
대바가 피오를 기절시켰고 확킬까지 났습니다.
자, 디플러스 기아도 힘을 좀 내고 있나요?
수류탄은 좀 길었습니다.
자, 이번
아무래도 네. 자기장이 빠지다 보니까 빠르게 좀 정리를 하기 위해서 디플러스 기아가 일부러 치고 나온 거죠.
음, 네.
네.
자, 디지구팔과 이제이가 연막 안쪽에 있는데 확인을 했습니다.
자, 제니스!
제니스!
제니스! 젠지를 다 잡아버리는 디플러스 기아.
자, 힘을 냅니다.
네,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서울 지금 박격포 쏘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위쪽에서 시로 선수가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디플러스 기아가 시계 방향으로 크게 도는데요. 이동하다 대바가 잡혔습니다.
아, 근데 지금 타이루의 어떤 중장거리 사격 능력이 발군입니다.
아,
네, 이거는 근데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음, 거미줄처럼 지금 포위망을 넓게 펼쳐놨어요.
네.
아,
와!
아하.
미로다까지 기절. 젠지를 잘 정리했지만 이동하다가 세 명을 잃었습니다. 제니스가 먼저 봤어요.
자, 섬광탄 던지면서 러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이거 버틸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에요.
아, 케이엠구구가 제니스를
아하.
네.
정리해줍니다.
청무기 동시에 던져주고 있는데 많이 챙겨왔어요.
자,
아, 사방에서 탄과 수류탄, 뭐 지금 폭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아무리 불사신 같은 전투 유지력을 자랑하는 타이로라고 한들 이거는 조금 힘들죠.
아, 바툴린스에게 또 맞았고요.
이것도 오.
근데 더 익스펜더블도 무리해서 내려가지 않고 적당히 피해만 주고 원군 쪽으로 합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절벽 쪽으로 붙을 수 있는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요.
야, 그리고 마이농과 추이칠일이 아웃서클에서 두 명을 기절시켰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면 사실 뭐 데이트레이드 입장에서는 그냥 벼락을 맞은 날벼락을 맞은 느낌인데 반면에 나비 입장에서는 너무나 좋은 소식이에요.
음, 그렇죠.
왜냐면 아까 소닉스와 패트리코 로드가 아웃 서클에서 싸우고 있었는데 잡으러 가 잡으러 나갔거든요. 자기장 밖으로. 근데 못 찾았어요. 못 찾았는데 이렇게 정보를 내주니 오케이 거기 있구나. 그러면 너희 정리하고 우리 외곽 완전히 우리 것으로 만들게. 이 판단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 않고 이번 매치는 꼭 치킨을 먹겠다 그런 각오가 엿보입니다.
와, 익스펜더블.
음, 절대 놓아주지 않죠. 네, 나비, 나비가 지금 어쨌든 다른 팀들의 관여를 하면서 킬 포인트를 마구마구 섭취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치킨을 못 먹었다 보니까 거기에
아, 이제 여섯 번째 자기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현재 다섯 팀 생존 중.
네, 이 아레나가 안쪽에 팔각정 밑에 숨어있긴 하지만 못 움직여요.
나비는 내려와야 되고요. 루미너시티 게이밍은 자기장이 멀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나비가 생각보다 저지대에 위치하기 때문에 루미너시티 게이밍에 말씀해주신 그 일제 사격에 기절이 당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졌습니다.
네, 뭐 데이트레이드 게이밍 갈 곳이 없죠.
아, 바위 뒤쪽에서 체력 회복하는 게 전부입니다.
옴짝달싹 못하고 있습니다. 네. 아, 고래 싸움 시작됐습니다.
자, 나비 대 더 익스펜더블. 자, 일단 뭐 어, 저 토끼 로고를 새우로 바꿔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이 아레나 팔각정에 엎드려 있습니다.
네, 움직일 수가 없어요. 승률을 조금이라도 올리기 위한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대리인 체력 감아줬고요. 근데 아직 뭐 포지션의 위치는 바뀌진 않았습니다.
네, 나비, 아, 지금 치킨 문턱에 몇 번이나 올라섰나요?
나비.
아, 저는 여기로 한 점 돌파를 해서 덕 선수만 정리를 하게 된다면 대린 선수가 있는 이 절벽은 너무나 네, 높기,
탔어요.
어!
네, 높기 때문에
자, 아리아가 섬광탄 던져주고 그 타이밍에 진출.
자,
자, 좋아요.
섬광탄 던졌어요!
돌려요, 돌려요. 갑니다, 갑니다.
자, 근데
자, 하지만 거기
아, 우바!
아하!
우바가 우바가 기절했어요.
근데 하나 변수가 있다면 이거 대린 선수만 정리되게 된다면 덕 선수도 이게 절벽이 너무 가파르기 때문에 그냥 걸어서 올라오게 됐을 때는 너무 무방비 상태가 되거든요.
네. 자, 레릭트 선수도 나와야죠.
그렇죠. 새우, 새우 등편, 새우 등펼 수 있나요?
아, 트리플
아, 피구공.
아, 근데 이거는 너무 큰데요.
세븐! 자, 피구공으로 들고 오니까 할만하죠, 이거.
이 위치도 봤어요.
왼쪽에.
이 위치도 봤습니다. 와, 칠칠칠.
이것도!
자,
이것도!
와, 십일 킬입니다.
트리플 세븐!
더 익스펜더블.
아, 역시 살상 능력이 대단한 선수예요.
자, 새우 잡으러 갑니다. 레릭즈.
자,
아하!
아, 더
더
더 익스펜더블!
익스펜더블!
익스펜더블 십이 킬 치킨을 만들어냅니다.
네, 아, 베트남 선수들이 이번 피지에스 투 돌풍의 주역이 됐는데요.
와, 전투를 너무 잘합니다.